여러분 안녕하세요, 악령쿤입니다. 오늘은 AFK 새로운여정 9월 19일에 시작되는 음모의 파도 시즌 사전시연 영상 중에 하나입니다. 여러분들께 오늘 영상을 시작으로 본격적으로 음모의 파도 콘텐츠에 대해서 하나하나 뜯어보면서 나눠볼 생각인데요. 여러분들이 확인할 수 있는 기본적인 내용 외에 제가 생각하고 있는 주관적인 의견까지 붙여서 여러분들께 제공할까 합니다. 일단 음모의 파도 콘텐츠 구성에 대해서 기본적인 틀을 한번 잡고 갈 게 필요할 것 같아요. 우측에 보시면은 제가 총 4가지로 음모의 파도 콘텐츠를 구성해 놓았습니다. 진영, 직업, 영웅, 그리고 공통, 이 4가지의 구성으로 이루어졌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각 부분마다, 그러니까 진영별로 5명의 영웅, 직업마다 5명의 영웅, 그 다음에 영웅들한테는 어떤 주문석들이 착용돼서 어떻게 강화가 되는지, 공통적인 부분은 진영이든 직업이든 특정 영웅이든 상관없이 내가 짜는 어떤 특정 덱에 들어가 있는 5명이 특정 효과를 받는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본격적으로 첫 번째 이야기인 진영 이야기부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진영이라고 하는 것은 현재 레오프론, 와일더스, 그레이브본, 트라이브 이렇게 4가지의 진영이 있어요. 그 진영들로만 해야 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전에 프리시즌에서 우리가 즐겨봤던 것은 천공의 시련이 있죠. 이 천공의 시련을 통해서 보시다시피 도전 보상을 확인할 수 있어요. 이 탑들이 있고 열리는 시간은 뭐 월, 금, 화, 금, 그 다음에 수, 토, 일 뭐 이런 식으로 일요일에는 전부 다 열리고요. 토요일에는 2개씩 열리고 월, 화, 수, 목에는 두 개, 두 개 이렇게 열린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레오프론, 트라이브, 와일더스, 그레이브본 이렇게 각자 진영에 해당하는 영웅들만 나갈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진영마다 최소한 기본적인 덱을 짤 수 있는 5명은 선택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이 보상에서 들어오는 것들은 각종 재료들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재료를 수급하는 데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번에 음모의 파도에 추가된 내용을 확인하기 위해서 이 화면을 보여드릴게요. 보시면 진영 특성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 전 시즌, 그러니까 우리가 경험하지 않은 글로벌에서 나왔던 전 시즌에는 진영이 아니라 특정 영웅에게 시즌 특성이 붙었어요. 그래서 특정 영웅들만 강해지는 부분이 있었는데 이번엔 이렇게 진영별로 특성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와일더스부터 뭐 트라이브, 반신악마, 레오프론, 그레이브본 전부 다 있는데 이걸 하나하나 다 알아볼 생각이에요. 왜냐면은 이게 어떻게 보면은 가장 지겨울 수도 있고 가장 복잡해 보일 수도 있는 부분이거든요. 하지만 그만큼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여기 있는 걸 그대로 읊어드리기보다는 가장 제가 생각할 때는 핵심이 되는 키워드 중심으로 설명을 드리고, 그렇기 때문에 결국 우리는 뭘 쓰라는 거냐, 어떤 특성을 가진 친구를 쓰라는 거냐를 언급하면서 넘어갈까 해요. 일단 이렇게 들어가시면은 레오프론 해서 쭉 능력치가 나옵니다. 보시면은 지금 넘겼을 때 몇 개였죠? 총 4개죠. 그러니까 계속해서 진행하면서 4개까지 활성화를 시킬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첫 번째는 기본적인 자원을 통해서 활성화된 다음 그 다음부터는 특별한 자원이 필요해요. 눌렀죠. 그 다음은 요 자원이 필요합니다. 파랑색, 파랑색 자원인데 이거는 결국 뭐냐면 스테이지를 밀어서 얻는 거예요. 그러니까 초반에 leveling을 빠르게 하면은 여러분들이 이 특정 진영을 빨리 강화시킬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기존에 올려드렸던 뭐 에디덱과 에이론덱을 기반으로 한 뭐 플러스도 사용하고 여러가지 변형들이 있는 그런 2100 스테이지까지 클리어를 하는 가장 좋은 사냥 덱 두 가지를 소개해드린 영상이 딱 한 개 있는데, 그걸 제가 영상 링크에 걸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일단 레오프론을 이번 편에 다루도록 할 거예요. 일단 레오프론은 첫 번째 보세요. 그러면은 뭐 속성이 상승하고 공격력이 상승하고 오른쪽 방어력이 상승하고 이런 방법들이 있습니다. 근데 중요한 건 이거예요. 그림자가 메인 영웅의 공격력의 60%에서 65%까지 올라갑니다 라고 적혀 있는데, 오른쪽에 있는 요 부분을 클릭해 보면은 이 진영마다 갖고 있는 특별한 특성이 있습니다. 지난번에 공개됐던 그 영문판에서는 최소한 4명의 영웅이 있었어야 되는데 이제 바뀌었어요. 나온 걸 보니까 최소한 3명의 영웅이 해당 진영으로 존속하고 있으면 돼요. 그러니까 레오프론 3명이 있으면은 메인 영웅, 그러니까 여기 오른쪽에 있는 요 칸에 들어가 있는 걸 메인 영웅이라고 하는데, 이 친구가 궁극기를 사용하면 그림자를 소환합니다. 이 그림자는 뭐냐면 이 메인 영웅의 공격력의 60%를 갖고 있고 나머지는 뭐 공속, 뭐 에너지 차는 속도 뭐 이런 것들이죠. 그런 것도 그대로 있는 상태로 공격력만 60%가 되는 친구를 소환을 하는 거예요. 지금 보시면은 점점 점점 이런 것들이 해제가 될수록 에너지 참여할 때, 처치에 참여할 때마다 에너지가 추가로 회복되고 궁극기 데미지도 증가하고, 메인 영웅이 처치당하면은 추가로 그림자 하나가 잔상처럼 하나가 생겨가지고 에너지를 계산하는 건 궁극기를 쓴다는 거죠. 그래서 궁극기를 조금 더 있다가 마저 채운 다음에 쓰고 나서 사라지는 뭐 그런, 어떻게 보면은 가죽을 남기는 호랑이 같은 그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가장 뒤에 있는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요 칸을 보면. 그럼 레오프론 중에서 앞부분에 있는 친구가 아니라 뒷부분에 있는 친구를 생각하면은 우리는 베라의 떡상을 예상해 볼 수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베라를 쓰라고 만들어 놓은 것 같고요. 그래서 결국 레오프론 덱을 쓰신다고 하시면은 현재 있는 영웅들 중에서는 베라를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궁극기를 쓰고 그림자를 소환해서 결국 나중에는 그림자의 궁극기를 쓴다. 요런 키워드를 잡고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림자, 궁극기. 그럼 보시면은 강화되는 정도가 뭐 그림자의 관통, 그림자의 공격력 이런 식으로 그림자를 올려주죠. 메인 영웅과 그림자의 궁극기, 그림자, 궁극기라는 키워드가 그건데, 결국 마지막까지 하나를 올려주면은 스테이지 2로 넘어가게 돼요. 스테이지 2로 넘어가면은 그 다음 뭐 HP 공격력 이런 것들은 그냥 크게 의미 없는 부분이고요.
메인 영웅과 그림자의 공격력을 더 많이 올려주는 거, 그 다음에 그림자의 관통력을 더 많이 올려주는 거. 처음엔 60%였잖아요. 그럼 두 번째만 넘어가면서 70%, 거의 반토막난 분신에서 실제에 가까운 분신으로 거듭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다른 능력치들은 크게 언급하지도 않을게요. 그리고 나서 처치에 참여할 때, 그러니까 어시스트를 할 때 회복력이, 에너지가 100이 회복돼서 궁극기를 더 빨리 쓰는 거. 결국 또 궁극기입니다. 그죠? 그리고 특이한 거는 디버프를 부여한 경우도 어시스트로 인정된다는 점이에요. 이 부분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 나머지는 클릭하는 것으로 대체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넘어가면 중요한 게 뭐냐, 두 번째만 지나가면은 이 진영 특성 보너스를 받을 수 있는 블록이 한 개가 더 추가되는 겁니다. 그 말은 마치 플로스터의 환영처럼 내가 있고 기존에 있었던 이 한 명이 분신이 돼서 플로스터 환영처럼 한 명이 더 생긴 거였잖아요. 다른 블록을 하나 더 쓸 수 있는 거예요. 그럼 총 그림자가 두 개까지 나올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이후에 다룰 진영에서 전부 다 언급하겠지만 뭐 제어 면역이 생긴다든지 아니면 이렇게 마릿수를 늘린다든지 하는 개념이 많아서 전투가 빨리 끝나는 현재 프리시즌의 전투나 아니면 이전에 진행됐던 시즌과는 다르게 좀 길게 진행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속적인 버프를 가져가는, 또는 뭐 킬에 참여했을 경우, 처치에 참여했을 경우 어떤 효과를 얻는 것들, 이런 것들은 배치를 잘 신경 쓰고 조합을 신경 쓴다면 훨씬 더 큰 영향력을 발휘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 의미에서 역시 레오프론은 현존하고 있는 것들 중에서는 가장 강력하게 딜을 하면서 에너지가 회복돼서 본인이 적을 처치할 때마다 은신 상태가 되어 남에게 타겟팅이 되지 않는 그런 능력치를 갖고 있는 게 계속 베라를 의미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번 음모의 파도에서는 레오프론에 추가되는 영웅들이 매우 많습니다. 이미 공개되어 있는 것 중에서는 신밧드뿐이지만 이후로 공개될 그 두 명의 영웅이 있습니다. 그 두 명의 영웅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께 이름을 소개해드린 거는 소니아 정도밖에 없는데 루카라는 영웅도 있어요. 루카라는 영웅은 또 탱커고요. 그 다음에 소니아 같은 경우에는 워리어, 그러니까 전사로 또 설정되어 있거든요. 다 앞에서 싸우는 영웅들이라서 제가 생각하고 있는 레오프론의 기본 형식은 앞에서 싸우는 전사와 탱커들이 있고 뒤에서 이 버프를 받아가면서 분신까지 활용하는 궁극기의 베라가 전투를 하는 그런 구성이 될 거예요. 그래서 사실상 앞에서 싸워주는 그 탱커들이 이번 시즌에 포진이 되기 시작하면서 뒷심을 크게 발휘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 있는 것도 물론 좋지만 앞으로 더 좋아질 여지가 있다라는 걸 생각하고 레오프론을 좀 신경 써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동안은 뭐 꿈의 세계나 이런 데서 메린 콜린이 옛날에 어땠는데 지금은 뭐 강화하는 게 크게 좋지 않고 요 정도에서 끝났는데 이번 시즌에 레오프론이 굉장히 떡상할 여지가 있고, 실제로 제가 플레이하고 있는 지금 현재 프리시즌에서도 많이 언급드리진 않았지만 아레나에서 베라 덱을 사용을 해서 지금 아레나 같은 경우 1800점을 넘게 찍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다른 서버들의 여러가지 조언을 하러 가거나 컨설팅하러 갔을 때도 그 덱이 굉장히 훌륭했어요. 근데 그 덱이 더 좋아질 여지가 있다. 그래서 여러분들 그 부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보시면은 전부 다 공격력인 75%, 3단계까지 오면 75%까지 올라갑니다. 그 다음에 관통 올라가는 거 동일하고, 마지막에는 메인 영웅이 처치당하면은 추가로 그림자 1개가 남겨지며 그림자는 에너지를 계승하고, 그러니까 궁극기의 게이지를 계승하고 초당 100의 에너지를 회복해 결국 궁극기 한 번은 무조건 쓰고 죽는다, 이런 느낌으로 되어 있죠. 마지막 4단계를 가시면은 이제 처치에 참여할 때마다 추가로 얻는 에너지의 양이 150까지 증가하고요. 그 다음에 메인 영웅의 능력치를 이제 80%까지 계승하는 거의 이제 5분의 4, 그러니까 80% 5분의 4의 그 메인 영웅이 하나 더 생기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능력치 또한 매우 좋습니다. 마지막에는 특별한 추가적인 능력치보다는 스탯의 상승으로 끝나기 때문에 사실상 이 메인 영웅의 능력치가 올라가는 요 스탯 상승을 제외하고는 에너지를 회복하는, 결국 궁극기와 그림자라는 것을 메인으로 하는 레오프론 진영이라고 생각한다면 3단계의 끝이 새로운 능력치상으로는 거의 끝이고, 그 다음부터는 약간 스탯적인 상승의 영향력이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리셋 버튼을 누르시면은 본인이 반환할 수 있는 재료들을 이렇게 눌러서 이미 찍혀져 있는 것들을 찍힌 개수마다 골드를 사용해서 반환을 할 수가 있고요. 내가 여기를 다 활성화시키고 나서 그 다음 것을 또 활성화시키고 싶다고 하시면 이 다음으로 넘어가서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가장 중요할 수 있는 진영 특징에 대해서 좀 하나하나 알아봤는데, 마지막으로 요약을 하자면 레오프론은 일단 앞에 나올 탱커들, 지금 아직 공개는 되지 않았지만 소니아는 전사로 나오게 되고요. 그 다음에 루카 같은 경우에는 탱커로 나오게 됩니다. 이 두 가지 캐릭터는 제가 오른쪽에 적혀있는 것처럼 영웅들과 주문석을 이야기할 때 영웅을 다루는 편에서 구체적으로 다 다룰 것이고, 이렇게 탱커 라인이 이번 시즌에 단단하게 구성이 되면서 뒤에서 딜을 할 수 있는 베라가 여전히 더 강력해질 것으로 예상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궁극기와 그림자가 강화되는 레오프론, 이번 시즌 한번 즐겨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저도 굉장히 기대되는 진영으로 사용을 많이 할 생각입니다. 저는 악령쿤이었고요. 그럼 다음에 트라이브와 그레이브본 그리고 왈더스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